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티로 지역을 떠나 시돈을 거쳐 데카폴리스 지역 한가운데를 가로질러 갈릴레아 호수로 돌아오셨다. 그러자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이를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그에게 손을 얹어 주십사고 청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군중에게서 따로 데리고 나가셔서 당신 손가락을 그의 두 귀에 넣으셨다가 침을 발라 그의 혀에 손을 대셨다. 그러고 나서 하늘을 우러러 한숨을 내쉬신 다음 그에게 에파타, 곧 열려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곧바로 그의 귀가 열리고 묶인 혀가 풀려서 말을 제대로 하게 되었다. 예수님께서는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그들에게 분부하셨다. 그러나 그렇게 분부하실수록 그들은 더욱더 널리 알렸다. 사람들은 더할 나위 없이 놀라서 말하였다. 저분이 하신 일은 모두 훌륭하다. 귀먹은 이들은 듣게 하시고 말 못하는 이들은 말하게 하시는구나. 주님의 말씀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린이 친구 여러분. 오늘 복음은 귀먹은 사람은 듣게 해주시고 말 더듬는 사람에게는 말하게 해주시는 예수님을 전하고 있어요. 여기서 귀를 먹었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또 말을 더듬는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네, 그래요. 하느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것이 잘 못 듣는 사람이고, 하느님의 말씀을 잘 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말을 잘 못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하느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서로 사랑하여라. 하느님께서는 예수님을 따르는 어린이 친구들이 서로 사랑하고 사이좋게 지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가족들을 비롯한 이웃 친구들에게 따뜻한 말, 사랑한다는 말을 자주 하라고 하신 거예요. 어린 친구들은 이 말씀을 잘 듣고 잘 실천하고 있나요? 그렇게 잘 못하고 있다고요? 그러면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오늘 복음에 나오는 잘 듣지 못하고 말을 더듬는 사람과 똑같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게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고 외치고 계시죠? 아까 복음에서 뭐라고 했었어요? 세 글자 에파타. 무슨 뜻이냐면 열려라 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귀와 입이 열려서 하느님 말씀을 잘 듣고 하느님 말씀을 잘 전하는 어린이 사도가 되면 좋겠다라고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린이 친구들 귀도 열리고 입도 열리라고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에파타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에파타!
주님의 축복 내려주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